겨울철 딸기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는 과일입니다. 딸기는 값이 올라도 포기 못하는 이유죠. 겨울철 대표 과일하면 딸기가 생각나는데요. 딸기는 항산화 작용이 있는 비타민C와 안토시아닌이 있어서 항산화에 도움이 됩니다. 또 식이섬유소가 있어서 배변작용을 도와 피부 미용과 건강에 좋습니다. 딸기를 하루에 100g 정도 먹으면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겨울철 가장 인기 있으면서 건강에도 좋은 딸기가 가장 더럽기도 한 과일이란 걸 아시나요? 48개 첨가물에 대한 EWG의 분석에서 딸기는 농약 잔류물로 가장 오염된 오명을 얻었는데요. 딸기는 사과를 제치고 가장 보편적으로 오염된 농산물로 나타났습니다. 98%의 샘플은 적어도 하나의 검출 가능한 농약 잔류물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한 번은 딸기에 초파리 알이 있다는 논란이 있었죠. 버초파리 DROSOPHILA가 딸기 표면을 미세하게 절개한 뒤 딸기 표면에 알을 낳는다는 내용이 일파만파 퍼진 것이었습니다. 특히 딸기 표면에 있는 흰색 털이 구더기 아래 산소를 공급해 부화시키는데 일조한다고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소금물에 딸기를 담갔더니 버초파리가 물을 피해 딸기 밖으로 나오는 해외 영상이 공개되기도 했죠. 그럼 정말 우리가 먹는 딸기에 벌레 알이 숨어 있을까요? 한 교수는 보통 딸기 꽃이 피기 전에 농약을 살포하는 등의 방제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특별한 경우가 아닌 이상 초파리 알이 딸기에 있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최수연 연구사는 외국산 딸기는 노지에서 재배하기 때문에 초파리 피해가 클 수 있지만 국산 딸기는 시설에서 재배하기 때문에 초파리가 알을 낳을 위험이 거의 없어 안심해도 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판매되는 생딸기는 대부분 국내산이라 안심이 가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딸기는 사과나 배처럼 껍질을 깎아 먹을 수 있는 과일이 아니기 때문에 잘 세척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특유의 단맛과 달짝지근한 냄새 때문에 농약 사용도 많고 곰팡이 제거제도 많이 뿌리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농약이나 벌레들이 남긴 잠재적 알레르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품질 보증이 된 평판이 좋은 출처에서 과일을 구입하고 적절한 식품 취급과 보관을 연습하면 초파리가 감염될 가능성을 없앨 수 있습니다. 농산물의 전반적인 품질과 신선도를 보장하는 것은 식품 안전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초파리를 포함한 외부 오염 물질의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 소비하기 전에 과일을 철저히 씻는 것입니다. 또한 딸기를 먹을 때 조심해야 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꼭지를 통해 식중독이 발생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딸기를 씻을 때는 반드시 꼭지를 먼저 떼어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아래쪽에 있는 잔털에 농약, 벌레 등의 불순물이 붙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국내산 딸기는 흐르는 물에 먼지를 씻어낼 정도만 세척하면 됩니다.
그리고 딸기를 물에 너무 오래 담그면 식감이 물러지고 맛이 없어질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가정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잔재 농약을 확실히 제거하는 비율은 식초와 물을 1대9로 섞어서 세척하는 것입니다. 딸기를 식초물에 세척을 하게 되면 농약의 용해도에 따라 약간의 차이는 나지만 일부 효과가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또 식초의 산성이 딸기 표면에 있는 미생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것도 안심이 되지 않다면 과일 세정제를 쓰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특히 딸기를 씻어야 하는 이유는 딸기가 다른 과채류에 비해 흙과의 접촉이 많아 농약이 쉽게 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아는 지인의 딸기 수확 과정을 들어보면 비닐하우스가 따뜻하니 쥐들이 많이 다녀서 위생에 취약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잔류 농약이나 쥐들이나 다른 생물의 변 등이 묻는 것을 두려워하시는 분들은 과일 세정제를 쓰시면 안심하고 드실 수도 있습니다. 또 뭉개지는 것을 막기 위해 수분 증발 방지제 같은 약품들이 사용되기 때문에 세척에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부분입니다. 모든 과일은 살충제나 농약의 잔여물을 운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일 살균제는 유해 물질에 대한 잠재적인 노출을 줄이고 더 안전하고 건강한 식사 경험을 촉진하여 이러한 잔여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과일은 부패의 원인이 될 수 있는 박테리아와 곰팡이를 포함한 다양한 미생물을 보유할 수 있습니다. 과일 살균제를 사용하면 미생물 부하를 줄여 농산물의 유통기한을 연장하고 식품 부패의 위험을 최소화할 수도 있고요. 과일 세정제를 사용하는 것은 유익하지만 제품 설명서를 준수하고 과일을 철저히 헹구며 식품에 적합한 세정제를 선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과일을 후기가 좋고 안심할 수 있는 곳에서 구입하여 제대로 보관하는 것도 농산물의 전반적인 안전과 품질을 유지하는 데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래에 제가 추천하는 과일 세정제 링크를 적어두었으니 한번 구매해 보시고 세척하여 안전하고 깨끗하게 섭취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우리 모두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감사합니다.